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최근 울산 해양경찰서는 스킨스쿠버를 하다가 표류하던 사람을 구조했다고 합니다. 부산 기장 앞바다에서 스킨스쿠버를 하다가 체력 고갈로 파도에 떠밀렸다고 하는데요. 체험 시 사고가 날 경우를 대비해 2인 1조로 활동하셔야 하고요. 활동 중에도 몸의 컨디션을 잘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하늘도 바다도 도움이 되지 않네요. 비도 내리고 해황도 거칠겠습니다. 전 해수욕장 파고가 1m를 넘겠고요. 다대포 해수욕장은 온종일 초속 약 10m를 웃도는 강풍이 불겠습니다. 동해안에 위치한 진하해수욕장 역시 나쁨지수 들어왔네요. 피서 막바지에 바다가 야속하기만 한데요. 역시나 초속 10m를 넘기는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바다가 안정을 찾은 뒤 해수욕하러 방문해 주시죠. 제주도 중문 색달해수욕장은 종일 비 소식 있고 파고까지 높아 다른 곳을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협재해수욕장의 보통지수가 아주 반가운데요. 바람은 다소 강하겠지만 물결 0.5m로 높지 않네요. 중문 색달해수욕장을 제외한 나머지 해수욕장은 오후에 비가 내리니 오전 중으로 해수욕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스킨스쿠버 지수 보시죠. 동해안에 위치한 포인트 보시면 오후에 물결 좀 더 높아지겠고 유속이 더 빠르게 흐르면서 나쁨 지수로 떨어지겠습니다. 울릉도와 태종대, 욕지도는 온종일 보통 지수로 체험 무난하니까요. 이 세 포인트로 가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서핑 지수입니다. 만리포 해수욕장에서 서핑 계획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른 해수욕장으로 방문하셔야겠습니다. 풍랑특보의 영향으로 해상활동은 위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